안녕하세요. 펌킴의 대표 김상호입니다. 저는 현재 전북 글로벌 게임센터에서 팀원들과 함께 게임 콘텐츠를 제작 중입니다. 펌킴은 할로윈 때 사용하는 펌킨 랜턴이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호박을 손수 깎아서 아름다운 조형물을 만들듯 저희는 손수 제작한 게임 콘텐츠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다. 창업을 하기까지 이 년간의 준비 기간이 있었고 여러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예비 창업자 때부터 여러 가지 멘토링과 지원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것이 창업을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창업을 하시기 전에 멘토링 사업, 정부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예비 창업자의 창업 지원도 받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펌킴은 다양한 분야의 컨텐츠 경험을 살려서 게임 컨텐츠 만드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소원이라는 게임은 현재 피씨 플랫폼 런칭을 위해서 제작 중에 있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처럼 소원은 에픽 메가잼에서 시작되게 되었고 딸아이의 꿈이라는 소소한 주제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여러 가지 경진대회 및 수상 이력을 받으면서 주목을 받게 되었고 현재 지원 사업을 통해 완성을 십일월 목표로 해서 제작 중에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기억에 오랫도록 남는 게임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 여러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특히 그 중에 재미와 다양한 경험 그리고 감동을 중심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아, 작년에 창의인재 동반 지원 사업을 하게 되었고 어, 그를 통해서 창업에 대한 교육과 콘텐츠 제작에 대해서 멘토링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 지원 사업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중에 전북 글로벌 게임센터는 입주사에게 다양한 지원을 제공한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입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피씨 플랫폼을 준비하는 만큼 좋은 성과를 내서 앞으로 다양한 플랫폼에 도전하는 기업들에게 좋은 사례로 남고 싶습니다. 펌킴에게 글로벌 게임센터는 항구입니다. 멋진 콘텐츠를 싣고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는 콘텐츠 기업들의 항구입니다.